자, 기독교는 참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참 이상한 종교예요. 이상한 곳이에요. 네. 참 이해하기 어려운 곳이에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네, 자기 뜻대로 자기가 꿈꾸고 자기가 계획하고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살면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합니까? 성공이다. 예. 내가 이것을 원하고 싶, 하고 싶었는데 이루었어. 그럼 뭐요? 나는 성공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살아가죠. 자, 그렇지만 그리스도인들은 반대, 반대. 자기의 원하시는, 원하는 뜻대로 삶이 아니라 누구의 뜻대로고요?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그리스도인들은 성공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세상과 우리는 별개 별개 달라요. 세상은 자기의 원하는 뜻대로 잘 되고 잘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면 성공했다, 인생을 성공했다 하지만 기독교는, 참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쉽게 말해서 자기의 뜻을 다 비우고 버리고 없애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살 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성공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자, 지금 인간들은, 사람들, 모든 사람들은 다 죄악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수많은 죄를 짓고 살아가요. 그 중에 가장 큰 죄가 뭘까요? 가장 근본적인 죄가 뭘까? 물론 하나님 안 믿는 거 맞아요. <laughs> 딱 떠오르실 수 있겠네요. 자, 그렇죠. 하나님 안 믿는 거예요. 네. 하나님 안 믿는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반대로 이야기해서 뭐예요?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뭐 살인죄, 간음죄, 뭐 어? 도적질, 뭐 다 있어. 그건 다 뭐예요? 가지에 가지, 가지. 자기 원하는 뜻대로 살아가는 그 안에 다 포함되어 있는 가지 열매일 뿐이에요. 근본적으로 뭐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원하시는 삶들을 살아가지 않는 거죠. 네. 그게 바로 죄, 죄. 가장 근본적인 죄예요. 자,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기독교는 가장 헷갈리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첫 번, 첫 번째가 뭐냐, 첫 번째가 아니고 가장 큰 게 뭐냐면 분명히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그죠? 그리고 양심적으로 성실하게 잘 살아갔어요. 근데 그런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느냐? 뭐라고 하실까요? 야, 이 독사의 자식아. 독사애가 누굽니까? 사탄이다. 너는 사탄이다. 이렇게.
세상적으로는 아주 윤리 도덕적으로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게 잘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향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야, 이 독사의 자식아, 야, 이 사탄아, 이렇게 얘기한다니까. 사탄은 뭐예요? 악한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게 어떻게 악한 일이야? 양심적으로. 그죠? 어? 의롭고 거룩하게 선하게 잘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를 향해서 악한 사탄의 자식이라고 말할 수 있냐? 야, 이 네가 사탄. <laughs> 네가 하나님이냐? 이게 나올 수 있겠죠. 자, 한국에서 가장, 전 세계에 맞춰요. 전 세계에서 의롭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대표적인 사람이 두 사람이 있어요. 누구예요? 네, 부처와 공자예요. 부처와 공자. 따라갈 사람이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소크라테스 못 따라가요. 철학이지, 그거는 도덕 윤리가 아니거든요. 부처, 공자 따라갈 사람이 없어요, 인간적으로 따지면. 근데 그 부처, 공자에서 하나님 뭐라고 하실까요? 오, 잘했다. 칭찬하실까요? 뭐랄까요? 야이 사탄아. 네. 천상천하 유아독존 누가 있는 말입니까? 사탄이, 사탄이. 누굴 통해서? 그렇죠. 부처를 통해서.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래. 주여. <laughs> 그게 사탄이지 뭐예요? 예? 하나님 말고 지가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래요. 지가 사탄이 사탄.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가장 교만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 근데 겉으로 보기에 뭐요? 너무나 너무나 거룩하게 보이죠. 너무나 너무나 의롭게 보이죠. 그렇죠? 마음을 다 비워, 욕심을 다 비워요. 그 비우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쓰고 얼마나 수고, 얼마나 고, 고, 고행을 하고 우리는 건져할 수가 없는 그런 고행들을 해나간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윤리 도덕을 철저하게 누가요? 가르치고 지키고 했던 공자 누가 따라하겠어요? 여러분들이 따라하시겠어요? 근데 그 공자 향해서도 하나님 뭐래요? 야, 이 사탄아. 왜, 왜, 왜? 왜 사탄아라고 말씀하실까요? 하나님 없이 자기 스스로. 그렇죠. 하나님 없이 자기의 의지로, 자기의 마음대로, 자기의 뜻대로 살아갔던 존재들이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죠, 세상 사람들이 보면. 이렇게 거룩하신 분들을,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성인, 성인. 성인을 향해서 니들이 지금 뭐라고? 사탄이라고? 이해가 안 되죠, 세상 사람들은. 그러나 하나님 뭐예요? 사탄아. 독사의 자식들아. 생각을 우리가 바꿔야 돼요. 여러분. 자, 하나님은 왜 이 사람들 향해서 사탄이라고 말을 말씀하실까요? 그래요. 스스로 해, 스스로 해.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을 부르지 않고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살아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뭐예요? 사탄이 사탄. 음.
스스로 살아왔던 사람들. 네, 그 사람들은 의지가 아주 강합니다. 자신의 정말 성실하게 살아간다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자기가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에게 자기는 의롭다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네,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실제로 살아왔기 때문에 나는 의롭다, 나는 니보다 낫다라고 생각하신 사람 분들이죠. 성실하게 올곧은 사람들이에요. 거짓되지 않고 진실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에요. 세상 사람들부터 칭찬받는 사람들이에요. 칭찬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불구하고 그래서 뭐예요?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합니다. 왜? 다른 사람들이 자기의 성에 차지 않기 때문에. 자기는 올바르게 살아왔는데 남들 보니까 못 살아가는 거야. 그럼 뭐예요? 니는 왜 그리 못 살아가냐? 의지가 약하다. 야, 이 <laughs> 의지 박애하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자, 이런 분들을 성경에도 있어요. 누구예요? 바리새인. 그 당시에 바리새인, 지금 우리가 바리새인 욕하고 있지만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은요, 너무나 너무나 존경받는 분들이었어요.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이 작사를 해서 그렇지 그 전까지만 해도 다 완전히 존경받는 분들이었어요. 바리새인이 최고의 최고였어요. 왜? 철저하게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살아왔던 분들이죠. 자, 이분들이 어떻게 말해? 이 보세요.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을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지 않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뭐 한다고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불의도 하지 않고요, 토색도 하지 않고요, 간음도 하지 않고요. 하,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 내 그런 삶을 안 살아왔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뭐가 잘못된 거예요, 지금? 잘못된 게 없어요. 겉으로 보기에. 사람들이 다 칭송합니다. 나는 너희들보다 같지 않아. 그렇죠? 다른 사람들 곧 다른 사람들 같지 않아. 나는 그렇게 안 살아왔어. 나는 거짓말도 안 했고 불의도 안 해왔고 간음도 안 했고 정말 저 세리와 같은 존재 절대 저런 놈하고는 같이 안, 하지 않아. 나는 정말 잘 살아왔어. 잘 살아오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잘 살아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고 있는데 그 예수님이 뭐예요? 야, 정말 잘 살았다. 네가 최고야. 그래 그래 칭찬한다. 이래야 되는데 도리어 예수님이 이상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뭐요? 독사의 자식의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또 누구한테 이야기하세요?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하고, 감히 하나님을 우러러 보지 못해. 왜? 부끄러워가지고 미안해서 죄송해서 다만 가슴을 쳐요. 그러면서 뭐랍니까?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거야. 나는 죄인이다. 나는 죄인이야. 내가 이까지 죄를 짓고 왔어. 뭐야? 자백하는 거야. 쉽게 말해서. 네?
자기가 죄인인 것을 이제까지 숨겨왔다가 예를 들어서 숨겨왔으니 이제 와서 뭐예요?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자백하고 있어요. 실제 죄를 짓고 왔, 왔으니까. 근데 불구하고 예수님은 뭐래요? 앞에 죄를 안 짓고 하나님 뜻대로 잘 살아온 사람을 향해서 야, 네가 더 의롭다라고 말해야 되는데 도리어 예수님은 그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진짜 죄인을 향해서 네가 더 의롭다라고 칭찬하시는 거죠. 도대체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러면 누가 교회 다니겠어요? <laughs> 누가 교회 다니겠어요? 예? 그러면서 이래요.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이 사람이 저 사람보다 의롭다를 받고 집에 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춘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성실하게 의롭게 정직하게 다 의지를 가지고 잘 살아온 사람을 칭찬하지 않고 어떻게 죄악 가운데 살다가 이제 와가지고 자기 죄를 고백하고 있는, 나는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그 사람 향해서 그래 네가 더 의롭다고 고백하고 있는 이런 무 말도 안 되는 이런 비상식적인 종교가 기독교예요. 기독교. 여러분 어떻게 사시겠어요? 네? 자, 이 바리새인들이 왜 이렇게 나왔어요? 보여. 첫 번째 예수님이 이야, 이야기하신 이유가 뭐냐면 자기를 높이는 자, 자기를 높이는 자, 자기를 높이는 거죠. 나는 의롭게 살았습니다. 나는 거룩하게 살았습니다. 나는 말씀 잘 지켜 살았습니다. 나는 정직하게 살았습니다. 나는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나는 올바르게 살았습니다. 그럼 뭐예요? 자기를 높이는 거죠. 자기를 높이는 거죠. 음. 세상 사람들의 목표가 그게였어요. 자기를 높이는 거예요. 현수막 막 붙어 있잖아요. 그죠? 하, 이번에 뭐, 어, 도로를 확장했고, 국, 국회에 가서 돈을 얼마나 예산을 뽑아갖고, 자기를 다 높여요. 그래서 뭐예요? 나를 뽑아주십시오. 저놈보다 내가 더 낫습니다. 내가 더 똑똑하고, 내가 더 잘났고, 내가 더 높으니까 나를 높여주시옵소서. 국회의원 자리에 높여주시옵소서 하고 있는 게 뭐예요? 그들이, 그들, 그들. 나는 죄인입니다. 이러면 뭐예요? 그래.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세상 사람들이 뭐랄까요? 나는 죄인입니다. 이러면 뭐예요? 어떻게, 뭐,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그래, 맞아. 이제 고백하네. 자식, 이제까지 숨기고 있다가, 아이고, 이제 고백하네. 그래, 맞아. 니는 죄인이야, 임마. 나가, 임마. 이러면서 끝이야, 끝. 그쵸? 이제야 이실직고 하는구만. 그래, 자식아. 가. 끝. <laughs> 재판장에 들어갔어도 마찬가지예요. 재판관에 갔어도 판사 앞에서도 뭐예요? 죄를 숨겨야 돼. 어찌하든지 죄를 숨기고. 그죠? 어찌하든지 죄를 내가 안 지었다고 막, 어? 변호하고 해야 돼. 그래야 형량이 낮아져. 근데 세리는 뭐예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라고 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세상에서 네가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사시겠어요? 죄를 지으란 말이 아닙니다. 죄를 지으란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죄를 지은 사람, 그 죄 자체를 지은 것에 대해서 의롭다 하신 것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 의롭다 하신 거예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법정에 가서도, 법정에 가서도 자기가 법에서 판사가 다 알아. 다 이 내용을 변호사하고 검사 내용을 보니까 뻔하게 죄가 딱 드러났어. 근데 불구하고 뭐예요? 나는 죄 안 짓다. 난 괜찮다. 하면 뭐예요? 뭐예요? 그렇죠. 반성할 기회가 안 보인다 해가 형량을 더 때려버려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죄인이라고 고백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뻔히 다 아세요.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머리부터 발까지 다 죄로 물들어서 살아왔고 실수하고 오늘 찬양했던 것처럼 넘어지고 그죠? 자빠지고 죄를 짓고 그래 살아갈 수밖에 없는 죄인 것을 뻔히 아는데 근데 불구하고 나는 죄인이 아니야. 나는 내 스스로 난 죄인이 안 살면 안 살아야 해. 응? 나는 막 의롭고 거룩하고 선해. 자기 스스로 살아가는 거야, 스스로. 그런 사람에게서 하나님은 뭐예요? 하나님은 이 독사의 자식아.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여러분. 세상과 우리는 완전히 달라요. 왜요? 근본적으로 하나님은 뭐예요? 우리가 아담과 하와의 타락을 말미암아 죄인이란 사실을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우리는 죄와 허물로 죽은 자들이에요. 죄인이에요, 죄인, 죄인. 죄인으로 태어났단 말이에요. 자, 로마서 십 장 삼 절. 아, 십 장 삼 절 아니고, 로마서, 어, 뒤에 보시, 밑에 보시면 삼 장 구 절 십 절이죠. 자, 그러면 어쩌냐? 우리는 나으뇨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있다 없다? 없나니 한 명도 있다 없다? 없다. 요즘 말로 일도 없다. 일도 없다. 음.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한단 말인가? 성경은 어떻게 살아가기를 우리에게 요구하시는가? 로마서 십 장 삼 절 사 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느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누굴 무슨 의를 세운다고요? 자기 의를 세우려고. 내가 거룩하게 의롭게 성실하게 착하게 잘 살아보려고 그렇게 한 것이 뭐라고요? 자기 의를 세우는 거죠. 나는 니보다 나, 나는 니보다 더 거룩해. 나는 니보다 더 성실해. 나는 니보다 더 깨끗해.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그렇게 살아왔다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살아왔다는 거죠. 나는 그렇게 니처럼 안 살았어. 니보다 내가 더 뭐 한다고? 나는 의로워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뭐예요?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 스스로 힘으로 거룩하게 의롭게 살아가려 했던 부처와 공자들. 힘써 하나님의 의를 아예 그냥 뭐 깡그리 모르는 거죠. 네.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합니다. 이를 향해서 하나님은 독사의 자식아, 사탄의 자식아, 거룩하게 거룩하게 살아왔는데 불구하고 그게 기독교예요. 그게 기독교예요.
우리는 근본적으로 죄인입니다. 할렐루야. 죄악 가운데 태어나서 죄악 가운데 살다가 죄 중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에요. 그럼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돼요? 네? 어떻게? 그 죄인을 고백하는 거죠. 내 스스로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다 없다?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을 보내주신 거예요. 성령을. 네. 세상적으로는 존경받고 칭찬받을 만한 하겠죠. 그 사람들은. 그렇죠? 그래서 리더가 될 수 있겠죠. 세상은 그래요. 세상은. 세상은 우리가 칭찬할 만해요. 야, 의지가 대단하십니다. 야, 정말 성실하십니다. 야, 정말 뭐 어, 잘하십니다. 정말 깨끗하십니다. 할 수가 있어. 칭찬해 줄 수 있어요. 우리가 나으니까 의지적으로, 세상적으로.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그 사람들은 다 죄인일 뿐이고 더 하나님이 뭐예요? 사탄의 자식아. 더 하나님은 그들 향해서 책망을 하시는 것이죠. 자, 예수님이 의롭다고 하신 존재는 따로 있어요. 네. 뭐예요? 자기가 죄인임을 가슴을 치면서 고백하는 사람. 그 사람 향해서 의롭다고 하시는 거죠. 인정을 하는 거예요. 원래 죄인이니까. 죄를 판사 앞에 가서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면 판사가 뭐예요? 그렇죠. 가함해줘요. 가함. 이게, 이게 뭐야? 뭐라 해야 되나? 어? 참작을 해줘요. 참작을. 그래, 반성의 기미가 보이네 하고 해줘요. 근데 불구하고 끝까지 우기면 <laughs> 끝나는 거예요. 자, 진솔하게 우리가 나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운데 말씀하시는 거죠. 자, 너희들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힘으로 살아가래요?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의로 살아가라. 자기 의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 살아가라. 하나님의 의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셨어요. 우리 안에 어떻게 오셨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오셨어요. 더 구체적으로 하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라. 성령으로 살아가라. 성령으로 살아간 것만 내가 뭐 하겠다? 나의 의로 내가 인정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는 잘난 게 없어요. 우리는 다 근본적으로 죄인이에요. 도찐 개찐 뭐 내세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가 욕을 하거나 서로 서로가 비방하거나 책망할 수가 없어요. 왜? 내가 내가 했다면 책망하겠죠. 그렇죠. 세상 사람 다 그래요. 내가 했으니까. 내가 어렵고 거룩하게 성실하게 살았는데 니는 그렇게 못 사니까 내보다 더 못난 놈이야. 내가 더, 내보다 더 그렇죠. 나쁜 놈이야. 내가보다 더 어, 못, 하여튼 못된 놈이야. 자기가 자기 힘으로 살아왔으니까 다른 사람을 비판할 수 있는 스스로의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기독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게 해주셨기 때문에 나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나도 연약하고 나도 부족하고 나도 힘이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살게, 살게 해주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비판하거나 원망하거나 판단하거나 정죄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거죠. 없어요, 없어요.
하고 있다면 그건 다 자기가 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자기가 했기 때문에. 내가 잘했기 때문에 남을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니라. 너는 누구에게 이웃을 판단하느냐? 입법자와 입법가와 입법자와 재판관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이 세상은 안 그렇죠. 이 세상은 많아요. 국회의원도 입법을 해요. 판사가 많아요. 너, 그죠? 검사도 많아요. 근데 영적으로는 입법자와 재판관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하나님 안에서는 우리는 아무도 다른 사람을 비판, 판단, 정죄할 수 있는 자격이 없단 말이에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내가 지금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다. 그러면 정말 큰 죄를 짓고 있는 거죠. 정말 큰 죄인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공자, 맹자의 윤리 도덕으로 부처의 그런 자기만의 어떤 스스로의 도 닦는 어떤 성실과, 그죠? 마음 컨트롤, 자기 마음 비워, 이런 것으로 살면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있는 것처럼 똑같이 우리는 하나님 자리에 더, 더, 더 올라가고 있는 거죠. 우리는 더욱더 더욱더 나는 죄인입니다. 하늘을 우러러 가슴을 치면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래, 네가 의인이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예요. 기독교. 왜? 근본적으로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성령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다고 우리가 죄를 마음껏 치열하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절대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죄를 안 짓고 살게 해주시고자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할렐루야. 자, 로마서 육 장 십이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을, 몸에 왕노릇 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하지 말고 오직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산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드려 불법에 이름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거룩함에 이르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어떻게 해요? 우리가 의에게 종으로 드리는 거죠. 무슨 말이에요? 내 인간의 힘을 할 수 없으니까, 스스로 힘을 할 수 없으니까 종으로, 종으로, 무슨 종으로? 의의 종으로. 의를 이루시는 성령님의 종으로. 따라 말씀드려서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뭐예요? 그게 다른 종교들이고 그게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그들은 다른 사람을 또 정죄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겠죠.
우리는 하나님께 고백을 하는 거죠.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였습니다. 우리는 자신을 높일 수도 없고 교만해질 수도 없고 남을 비판 정죄할 수도 없어요. 오직 뭐요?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하시는 삶을 살아갈 뿐인 거죠. 내가 한 것은 다 죄예요. 내가 한 것은 다 죄예요. 이 나락하는 것은 죄를 짓는 옛본성을 가진 나를 의미하는 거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그러한 영으로서 행하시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유일한 것들입니다. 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들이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삶을 살고 싶어요. 근데 안 돼. 내 의지로 안 돼. 내 깡다구도 안 돼. 근데 깡다구 있는 사람도 할 수 있어요. 참는 거지 뭐. <laughs> 오래 참아보는 거지. 네? 그러나 우리에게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끈기나 성실이나 집념이나 인내심이나 자기 컨트롤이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오직 뭐예요? 성령을 구하라. 할렐루야. 성령의 열매이기 때문에. 우리의 열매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기 자신을 비우고 낮추고 성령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주님 앞에 실수밖에 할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루에도 한순간에도 주님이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한순간에도 성령님이 나를 인도하시지 않으면 나는 죄악 가운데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성격대로 내 속의대로 내 속에 올라오는 죄악대로 살 수밖에 없는 죄인인 뿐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간절히 세리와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이러므로 내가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성령을 쫓아 행하는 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성령은 은사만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성령 우리를 거룩하게 아름답게 사람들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게 이거잖아요. 우리의 의지와 성취로 막 잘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내가 잘했으니까 비판하고 판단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사랑을 주셨고 성령 하나님 나에게 오래 참음을 주셨고 성령 하나님 나에게, 나에게 온유함을 주셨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쵸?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절제를 주셨다.
자, 너도 마찬가지다. 니는 지금 연약하지만, 너도 연약하지만, 너도 힘들고 괴롭지만, 뭐야? 성령님 우리 같이 의지하고 나가자. 나도 연약하다. 똑같아. 그래서 서로서로 죄인끼리 위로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위로하고. 할렐루야. 자, 서로가 서로의 잘못을 지적하면 어떻게 해요? 그 몸이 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서로 깨는 거예요. 죽이는 거죠. 잘못을 지적해가지고 화살로 쏘는 거예요. 율법이, 율법의 권능이 어디 있습니까? 아, 죄의 권능이 어디 있어요? 사망에, 사망에 쏘는 것이 뭡니까? 율법, 율법. 율법을 가지고 막 사람을 쏘는 거죠. 막, 막 쏘아요. 자, 고린도서 십이 장 이십오 절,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하여 돌아보게 하셨으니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 각 부분이라. 우리는 다 한 지체, 연약한 거죠. 연약한 지체가 있어요. 고통한 지체가 있어요. 그럼 뭐요? 같이 고통하는 고통을 분담하는 거죠. 함께 즐거워해요. 그렇죠. 영광을 함께해요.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고통하는 거죠. 그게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몸이에요. 왜? 다 연약하고 다 죄악 가운데 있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분쟁을 하면 그냥 깨지는 거예요. 깨지는 거죠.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하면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교회 다, 다 깨지는 거잖아요. 당도 깨지고 그런 거잖아요. 자, 그럼 하나님 뭐였어요? 서로 같이하여 돌아보게 하셨으니. 할렐루야. 서로 같이하여 돌아보게 하셨으니. 손이 그, 우리에겐 쓸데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손이 눈이 손들어 너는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는 머리가 발들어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하지 못하리라. 이뿐 아니라 몸이 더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도리어 욕이 나고, 약하게 보이는 지체. 그렇죠? 우리 가운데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있죠. 뭐요? 더 욕이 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 아름다운 것을 얻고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요구할 것이 없으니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를 존귀, 부족한 지체에게 존귀를 더하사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하여 돌아보게 하셨으니. 이것밖에 없어요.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하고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내가 더 어렵니 네가 더 어렵니 내가 더 은사를 가지고 있니 네가 더 은사를 못 가지고 있니. <laughs> 은사가 누가 주신 것인데, 하나님 주신 것인데, 어? 옛날에 많이 그런 게 많이 있었어요. 양촌 가도 양촌 가도 내가 더 사역을 잘하니 네가 더 사역을 잘하니, 하, 팔을 가르고 결국, 결국은 그죠? 내 편, 네 편 가르고 뭐. 그게 지금 뭐 사탄이 하는 짓이잖아요. 사탄이 하는 짓이잖아요.
연약한 지체를 더 돌아보고 내가 더 그쵸 가지고 있다면 주고 연약하면 또 주고 연약해도 그 사람에게 없, 그 사람의 능력과 그 사람이 주신 달란트가 다 있어요. 없는 게 아니에요. 다 하나님 주신 것이 있단 말이죠. 다 서로서로 도와가서 하는 거죠. 자, 제가 드리는 이 모든 말씀은 내가 설교를 했는데 여러분은 안 지키나 하고 율법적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제가 설교하고 난 다음에 지키나 안 지키나 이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뭐예요? 우리는 다 연약해요. 할렐루야. 오직 우리는 뭐예요? 성령님을 의지합시다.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나도 연약하고 여러분 연약하니까 성령을 의지하고 삽시다. 그 말씀 드린 거예요. 또 성령 의지 안 했다고 또 막 또 연약하고 책망하고 그것도 아닙니다. 할렐루야. 다 똑같아요. 도찐개찐이에요. 뭐 자랑할 게 있다고. 그래서 바리새인이 이야기한 거예요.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의롭다고 생각하시는, 생각하는 자에게 하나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정죄할 자격도 없고 우리는 죄를 합리화할 수밖에, 합리, 그렇다고 죄를 합리화하고 살아가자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가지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라고. 그래야만 너희가 죄를 안 짓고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을 구하고 찾고 성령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받음으로 내가 아니라 오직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주셨다라고, 그래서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해주셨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그런 삶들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율법 로마서 팔 장 삼 절 사 절 읽으시겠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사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우리 기도하고 찬양하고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찬송보다 먼저 드리고 기도하면 하겠습니다. 빈들의 빈들의 마른 풀같이 새들은 나의 영혼.